어려운 질문이시네요. 화가가 사진사로 전환한 것처럼 전문직도 AI가 들어오면 아마 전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화가가 카메라를 활용해서 사진사가 된 것처럼 의사든 변호사든 AI가 들어오면 완전히 대체되기보다는 AI를 툴로 해서 전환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현재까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의사라는 직업은 아프리카 가서도 일할 수 있고 전혀 체제 없이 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뭐 좋은 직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병이라는 거는 계속 발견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예전에 수명이 낮았다라는 거는 어떤 병이 생겨서 그걸 극복하지 못해서 우리가 일찍 죽은 건데, 계속 병이 극복되는 동시에 또 새로운 병이 발견되는 것이기 때문에 의료에서도 계속 새로운 시장이 저는 만들어질 거라 생각하고요. 전 유발 하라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비판하기도 하는데, 유발 하라리의 호모데우스에 보면 앞으로 인간은 불멸과 행복과 신성을 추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결국 오래 살고 싶어 한다는 것이고요. 불멸. 두 번째, 오래 살다 보면 행복. 이왕이면 즐겁게 살고 싶을 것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에도 삶에 지치면 신성, 신처럼. 신처럼이라는 건 뭐죠? 무소부재, 전지전능이죠. 모든 걸 알고 모든 곳에 갈 수 있어. 그럼 우리가 엄청 여행을 가고 싶겠죠. 그래서 불멸, 행복, 신성을 추구할 거라는 그 유발 하라리의 생각은 저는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불멸이라는 것은 의료와 관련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들 이렇게 열심히 여전히 의대를 가나 보다. 그래서 저는 아무 말릴 생각이 전혀 없어요. 변호사는 조금 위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하면 변호사는 그동안은 글을 읽고 글로 판단하고 법정도 결국 다 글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 요즘은 뭐 이미지 동영상도 증거로 제출하지만 결국은 변호사의 능력은 그 결과로 말을 만들어서 검사와 대적하고 판사를 설득시키는 과정일 텐데 AI가 굉장히 잘하겠죠. 어떻게 보면 이제 제도의 문제죠. 그 자격을 계속 유지시킨다면 변호사는 더 쉽게 그 일을 하는 형태의 자격증으로 남을 가능성이 있어서 더 변호사의 삶은 윤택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이제 제도가 그런 영역 자체를 완전히 변호사가 안 해도 되는 영역으로 제도 자체가 바뀌는 그런 위험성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직업이 있는 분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직업이 없는 분은 직업을 택해야 되니까 그런 게 있을 거고요. 현재 직업이 있는 분이라면 일단은 저 원칙론적으로 비즈니스 모델적으로 얘기하면 그걸 고민하지 마시고 현재 여러분들의 고객이 누군지를 판단하기를 바라요. 그 고객의 고통이 무엇인지. 우리 길 가다 보면 나한테 뭔가를 팔려고 하는 사람이 있죠. 또 가끔 우리 전화도 막 오고요. 대부분 우리가 무시하죠. 그런데 어떤 때는 그 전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어요. 자기 어떤 고통인 거죠. 예를 들어서 또는 뭐 여자친구 생일 또는 뭐 발렌타인데이. 근데 갑자기 딱 전화 와서 발렌타인데이 선물 좀 고민하시죠. 그러면 바빠요 하고 끊게 되질 않고 맞아요, 맞아요. 얘기 좀 한번 해봐요. 그 로로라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탈리아 영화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그 감독의 영화인데 그 베를루스 총리에 관련된 영화죠. 거기 보면 그분이 엄청난 세일즈맨이었잖아요. 그분은 그냥 아무한테나 전화를 해서 받으면 부동산을 팔았던 분이거든요. 거기 어떤 이탈리아의 어떤 아주머니가 밤늦게 전화를 받았는데 이분의 말을 듣고 혹한 거죠. 이 사람의 어떤 욕망 또는 고통을 파악해서 그걸 찔러주는 거예요. <laughs> 그랬더니 막 전화기를 끊지를 못하는 거죠. 저는 지금 이미 직업이 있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여러분들의 고객의 고통과 욕망을 파악해 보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AI를 쓰는 거죠. 도구로. 그 다음에 이 책에 좀 나오지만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고객이 아닌 비고객이 있죠. 비고객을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저 사람들은 왜 내 고객이 아닌지. 대부분 그 블루오션을 창출한 사업들은 기존 고객한테 잘해준 사업이 아니라 고객이 아니던 사업을 고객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를 한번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AI는 어떻게 보면 AI는 그냥 부차적인 거예요. AI는 평상시에 연습하세요, 그냥. 마치 우리 체력 단련하듯이 공부하듯이 하는 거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고객의 고통을 풀어주면요. 그래서 비타민이 되지 말고 진통제가 되어야 되는 거죠. 비타민 어떠세요? 이렇게 먹으면서도 이거 뭐 내 몸에 도움이 될까? 그래서 저는 약간 혓바늘 돌 때마다 비타민 한 두 알씩 먹어요. 하루 맨날 맨날 하나씩 먹는 비타민이 저는 좀 효과가 안 나는데 어느 날 혓바늘 돌거나 피곤하면 아, 나 비타민 부족이구나. 그러면 그냥 두 알 딱 먹잖아. 진짜 혓바늘 딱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비타민을 약간 진통제처럼 쓰는 거죠. 근데 진통제는 어떻습니까? 제가 두통이 있을 때 애드빌이라는 거 한번 먹어봤더니 마술처럼 낫더라고요. 그다음부터 저는 애드빌의 신봉자가 됐거든요. 물론 요즘에 1년에 한 번도 애드빌 하나를 안 먹는데 이 창업론에 보면 비타민을 만들지 말고 진통제를 만들어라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고객들한테 내 제품이나 서비스가 비타민이 되면 나중에 살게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저 사람이 어디가 아픈 것 같은데 딱 진통제를 제공하면 바로 사죠. 고객의 고통과 욕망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AI를 쓰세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비고객, 내 걸 절대 안 사는 사람. 옐로테일이라는 와인이 있죠. 캥거루 그림이 있는 아주 간단한 와인이에요. 보통 와인 우리가 먹으려고 해도 프랑스 말로 써 있고 이탈리아로 써 있고 막 이래서 사람들이 기가 죽어가지고 와인을 먹고 싶어도 와인을 잘 주문을 못 해요. 근데 그 옐로테일은 어떻게 했냐? 와인을 원래 먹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게 무슨 와인이야? 캥거루 그림 들어있고 영어로 그냥 옐로테일 딱 써있고 품종만 딱 써있어요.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도 안 멋있죠. 저 뭐야? 저 와인도 아니지. 하지만 와인을 전혀 못 먹던 분들은 그 옐로테일은요, 테이블에다 이미 하나 올려놨어요. 이렇게 딱. 그렇게 프로모션을 했어요. 레스토랑에다가. 그러니까 레스토랑은 어떻습니까? 와인 뭐 드실래요? 그러면 그냥 그 와인을 잘 모르던 분도 이거 뭐 먹을까요? 이렇게 된 거예요.
와인의 고객들한테 잘해준 게 아니라 와인 산업의 비고객들한테 와인을 파는 전략을 썼거든요. 그러면 와인 회사들은 싫어하나요? 그 옐로테일이라는 회사를 좋아하죠. 왜? 박수 치는 거죠. 왜? 와인을 안 먹던 사람이 옐로테일이라는 회사 덕분에 와인을 마시게 되고, 와인을 마시다 보면 야, 난 지금 옐로테일 덕분에 와인을 알게 됐는데 이젠 좀 프랑스 말도 써 있는 것도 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고객을 고객으로 만드는 그런 생각을 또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